그냥봄 유튜브. 봄아, 안녕하세요. 그냥봄입니다. 이번에 메이로얄 헤어 쿠폰이 업데이트 됐는데요. 다들 뽑아주셨나요? 저는 오늘 업데이트 끝나고 마네킹이 늘어나면 뽑아주려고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자 헤어 목록입니다. 치즈볼 헤어, 엘라헤어, 은비헤어, 원더바니헤어, 맑은단발 헤어, 볼륨 부시시 헤어 이렇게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깡이 없는 것 같아서 부캐 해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치즈볼, 원더바니, 볼륨 부시시를 노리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치즈볼이 제 취향이 아니라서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마네킹을 늘려주니까 뽑아주려고요. 의외로 볼륨 부시시가 제 취향이라서 뽑아주고 즐기다가 예쁜 헤어 나오면 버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남자 헤어 목록입니다. 코튼펌 헤어, 러블헤어, 금비헤어, 라온헤어, 헤어스프레이 헤어, 노을헤어입니다. 그리고 성형 목록입니다. 저번에 아잉 버리고 후회했었는데 저 아잉파인가봐요. <laughs> 아잉을 다시 뽑아주려고 합니다. 커트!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눌러주실 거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